입질을 받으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놀래지 마세요. 입질 받으면 놀래지 마시고 출렁 꿀렁 툭, 예, 이러면 잠시만 하나 둘 기다리셨다가 지그시 당겨보시고 있다 싶으면 손목에 힘 꽉 주시고요. 초반에는 박혀야 되니까 거기에서 내가 챔질할 자신 있으시면 챔질하시고, 챔질할 자신이 없으시면 손목에 힘 빡 주고 낚싯대 잡은 손, 힘, 손목에 힘 빡 주고 감는 손 두두두두두두 몇 바퀴 감으시고 꾹꾹꾹 쳐박으면 그때 이제 돌리시는 거 잠깐 멈추시고요. 자, 다시 한번 처음부터 설명드릴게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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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바닥을 치고 갑니다. 자, 자연스럽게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놈이 바닥을 툭 치는 순간 대가리가 휘청하면서 옆으로 휙 돕니다. 옆으로 떠내려가듯이 하다 다시 바로 잡고 헤엄을 치다 툭 하고 옆으로 한 바퀴 돌고. 자, 피라미드 영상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멸치나 기타 등등 그런 조그마한 베이트 피시들이 그런 형태로 움직입니다. 물살에 따라서 휙 돌고 휙 돌고. 요때 광어가 보고 있었다면 휙 도는 모습에 깜짝 놀라서 입이 저절로 모르게 딱 입에 물게 됩니다. 요때 딱 때리시면 잘못하면 쏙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 상황에 좀 틀린데 요즘 패턴은 그랬습니다. 그냥 땅 때리면은 입속에서 쑥 잡아 빼는 상황이 생겼다라는 거. 요렇게 놀라지 마시고 머릿속에 상상하시면서 입질이라는 거라고 생각이 다시 되시면 지그시 당겨보세요. 올렸습니다. 올렸는데 뭐 대광어 시즌이다 보니까 대광어 저 티비 좀 전달이 될까 해서 올렸는데 댓글이 하나 있었어요. 댓글에 어차피 대광어 복불복이다. 아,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복불복이죠. 근데 대광어가 와서 입질을 하고 떨어졌는지조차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준비되신 분만 잡, 잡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그 영상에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아마 제가 봤을 땐 영상을 다 안 보신 것 같아요. 초반에 그냥 제목만 보신 것 같은데, 어, 광어 낚시는 대광어 아니더라도 조금 준비가 돼 있어야, 예, 잡으실 수 있는 게 맞아요. 그냥 얻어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 얻어 걸리기보다는 미리 몇 번의 꽝이 있었다든지 최소한의 어떤 습득이 된 어떤 스킬들이 좀 있어야 쉽습니다. 루어 낚시를 많이 하신 분은 그냥 첫날 잡아요. 예를 들어서 뭐 배스 루어 낚시나 쏘가리 루어 낚시 뭐 기타 등등 하셨던 분은 우습게 쉽게 잡으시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조금, 예, 힘들어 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 부분을 생각을 해보시면 내가 어떻게 속일 것인지 물고기를 속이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번쩍 들어서 싹 올리세요. 아이고, 아이고, 사이즈 진짜 좋다. <laughs> 네. 이야, 한 건 하셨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야, 축하드립니다. 아, 사이즈 좋다. 우와, 번쩍 들으세요. 번쩍. 조금만 더 감고 번쩍. 으쌰. 예. 이야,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오, 잡았네. 어, 두 분이 같이 일행이세요? 예. 사진 좀 한번 찍으실래요? 저 같이? 네, 일행이시면 같이 한번 찍으시죠. 네. 어우. <laughs> 축하드립니다. 잡으신 거죠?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좋네요. 사이즈 축하드립니다. 아, 바닥만 찝으면 잡으시네. 우와, 축하드립니다. 어, 광어 잠시만요. 얼굴 내밀지 마시고 이쪽으로 대가리만 살짝 돌려주세요. 일로 돌려주세요. 자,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저 회한사라는 뜻이겠어요. 축하드립니다. 자, 휘임새가 대단한데 한 마리 또 히트. 아, 삼 종 세트 또 오늘 하시는구나. 어, 광어요. 또 광어요. 어, 이런. 야, 이거 혼자 우럭, 아니, 우럭이란다. 혼자 광어 다 잡으시면 어떡하지? 큰일 났네. 아, 줄이 잡혔. 큰 놈 하나 올라왔으면 좋겠다. 오, 꾹꾹 쳐요. 대물 우럭 같은데요? 오, 좋아요, 좋아. 오, 좋아. 광어, 잠깐만요. 빼지 마세요. 물 밖으로 빼지 마세요. 예, 그렇게 하고 잘 유지하고 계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지들이 생각에 느낌이 좀 이상한가. 자리를 못 잡고 왔. 아, 축하드립니다. 사이즈가 좀 비교가 되네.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 쭈꾸미는 얼마나 잡으신 것 같아요?
열일곱 마리.
열일곱 마리요? 어, 이 정도면 뭐 실컷 드시겠네. <laughs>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이십사 년 첫 쭈꾸미. <laughs> 예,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이 일 년을 견딘 놈들이 사이즈가 요만한
<laughs> 그니까요. 아, 두 분 동시에 지금 막 감고 계십니다. 저기 세 분. 자, 어떤 분이 먼저 하시나. <laughs> 축하드립니다. 예. 오, 크다. 여기 한번 보세요. 우와.
낙지야?
이야, 사이즈 이 정도는 돼야죠.
나도 잡았어.
아유.
나도 잡.
아이고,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나만 무서워. 나만 무서워.
어, 저기 한 마리 잡으셨고. 아, 여기도 한 마리 잡으셨고. 여기도 한 마리 잡으셨고. 오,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제법 되네요. 어우, 뭐 한상 차리셨네요. 라면 끓이셨어요?
네, 라면.
아이고, 맛있게 드십시오. 아이고, 이것도 있네.
이거
라면하고 같이 드세요. 예, 예, 아니요, 저는 밥 먹었습니다. 금방. 자. 예.
어이, 축하합니다.
아이씨, 아까 놓친 거 그건데.
힘들어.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이야.
광어 두 분이 잡으셨는데, 일단 광어의 다운샷이 유리했던 이유, 유속하고 광어 다운샷 채비가 유리했던 이유를 잠깐 말씀드릴게요. 대가리가 고정이 돼 있잖아요. 꼬리만 살랑살랑 흔들어요. 우리가 물고기 모양을 봤을 때 대부분 그렇잖아요. 대가리 딱 유지하고 살랑살랑살랑하고 가잖아요. 그 모습을 보여주기가 좋습니다. 아주, 예, 명확하게 표현을 하죠. 단 물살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겠죠. 요게 물때하고 연관이 좀 되는 겁니다. 그 정도 속도에서 우럭채비를 넣으면 앞에가 고정은 돼 있지만 가지줄이잖아요. 길게, 줄이 길면 길수록 크게 원을 그리면서 돕니다. 얘가 뺑글뺑글 돌아요. 그리고 제자리에서 또 돌아요. 빼글빼글빼글빼글 이렇게. 그걸 보고 물고기가 자연스럽게 간다고 보기는 어렵죠. 근데 물이 죽으면, 물이 늦어지면, 느려지면 그 채비가 살랑살랑 위아래로 자연스럽게 물고기가 유영하듯이 보여요. 그러니까 거기에도 광어가 떵 하고 때리는 일이 생겨요. 그런데 물이 느려지면 단점이 하나 있어요. 빠른 동작에 우리가 속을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 느리게 보면, 이렇게 자세히 보면 뭐야 이거, 이게 뭐지? 하고 확연하게 보인다는 거죠. 물고기가 빠르게 도망갈 때는 오 도망간다 하면서 막 쫓아가면 그냥 물고기 형체만, 실루엣만 보이잖아요. 그럼 가서 쫓아가서 땅 때리는데, 자연스럽게 슬렁슬렁 천천히 움직일 때는 쓱 가서 가까이 가서 보니까 뭐야 이상한데? 휙 돌아서는 거예요.
결국에 루어 낚시는 속이는 거잖아요. 물고기 대상어를 속이는 건데 광어를 못 속인 겁니다. 그래서 입질을 못 받는 경우가 생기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보여준다라는 게 그냥 똑같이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물고기하고 똑같이 생긴 거를 넣으면 똑같이 보일 것 같지만 걔네들은 그 모습보다 움직임에 더 익숙하죠. 자, 올려보세요. 다음 한 번 더 올릴게요. 움직임에 익숙해요. 스스스스 움직일 때 실루엣만 저기서 확 도망가면 그냥 나도 모르게 쫓아가는데 가서 보니 뭐야 이거, 요겁니다. 요거를 한번 생각을 잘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물이 느릴 때는 내가 살짝 움직여줌을 내가 주어서 물이 느릴 때는 움직여줘서 극복을 어느 정도 가능해요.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물이 빨라지면 내가 느리게 움직일 수는 없죠. 이거 좀 다릅니다. 고, 그거를 좀 생각하시면 돼요.